안녕하세요. 플레이 텐스의 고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시계 단원을 배우기 전 아이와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시계 보드게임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만든 시계 보드게임을요, 같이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시계 보는 법을 우리 아이에게 알려주고 싶은데 도통 배우려 하지 않을까요? 사실 제 아들 이야기인데요. 제 아들한테 좀 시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정말 전혀 관심도 없고 그래서 배우려고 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만든 시계 보드게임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저희 아이가 처음에 이 보드게임을 만들어 왔는데 이렇게 거부합니다. 준서야, 이거 게임이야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니 옆에서 아빠는 실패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정말 너무 슬프죠. 그런데 제 딸 아이가 도와주더라고요. 엄마 내가 할게 라고 해서 제 딸 아이와 이렇게 신나게 하니까 아들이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할 거야, 이거 내가 하는 게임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또 화면을 보시면요. 저희 아들이 지금 이 시계 보드 게임을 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죠? 이렇게 짜증내던 아이도 이렇게 신나게 할 수 있는 시계 보드 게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얇은 도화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공유해드린 바로 이 학습지, 그리고 풀 가위가 필요합니다. 이 준비물은 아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께서 직접 미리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자, 카드를 두껍게 만드는 작업인 거죠. 자, 에이포 용지 인쇄하셔서 거기에 꼼꼼히 풀 바르시고 붙인 다음에 가위로 자르시면 이렇게 빳빳한 카드를 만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시분이 적힌 한글 카드로 만드셔도 좋고요. 디지털 시계로 적힌 육 땡땡 영영 바로 요 디지털 시계로 카드를 만드셔도 좋습니다. 부모님이 선택하셔서 카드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카드로 할 수 있는 게임 방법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아이가 정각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그리고 삼십 분 단위를 이미 모두 알고 있다면 사 단계로 바로 넘어가서 활동해 주세요. 일 단계 몇 시일까? 한 시, 두 시, 세 시? 자, 같이 화면을 한번 보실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지금 하얗게 뒤집어진 카드가 보이실 겁니다. 바로 그 카드가 그림시계 카드입니다. 이 그림시계 카드 중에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 열두 시까지의 열두 장의 카드를 뒤집어 놓습니다. 그렇게 뒤집어 놓은 다음 한글 시계 카드 혹은 디지털 시계 카드를 그 글씨가 위로 향하게끔 펼쳐 놓습니다.
자, 이제부터 엄마와 아이가 번갈아 가면서 그림 시계 카드를 뒤집을 겁니다. 자, 이렇게 뒤집은 다음 한글 시계 카드와 일치하는 카드를 먼저 찾아내는 사람이 그 그림 시계 카드와 함께 가져가는 겁니다. 자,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전혀 지금 아직 시계를 볼 줄 모르는 상황이라면요, 조금 알려주셔도 좋은데요. 자, 긴 바늘이 십이에 가 있고, 오, 짧은 바늘이 칠에 가 있어. 칠. 그래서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일곱 시. 그렇게 시각을 나타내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는데 그것조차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아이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그냥 바로 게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식이냐면요. 자, 시계를 뒤집었을 때 만약에 세 시 그림이 나왔어요. 그러면 오, 긴 바늘이 십이고 짧은 바늘이 삼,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찾아야지 하고 말씀해 주시면요, 아이가 눈치가 빨라가지고요. 자, 세 시를 먼저 찾습니다. 엄마가 말한 자, 삼 들어간 걸 찾습니다. 그래서 얼른 가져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먼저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요. 부모님은 말로 세 시, 세 시 하면서 찾으면요, 아이는 시계 한번 보고 세 시 한번 찾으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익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여러 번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굳이 부모님께서 몇 시라고 말을 안 해주셔도 아이가 스스로 찾게 될 겁니다. 이 단계, 몇 시일까? 한 시 삼십 분, 두 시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 여기서 꼭 알아야 할 팁이 있습니다. 시계를 직접 가져와서 아이에게 꼭 보여주셔야 합니다. 한번 보는 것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게 수학에서 가장 구체적인 활동이 되겠죠. 자, 시계를 움직이면서 보여줍니다. 오, 짧은 바늘도 같이 움직인다. 이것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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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바늘도 움직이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작은 바늘도 움직이면서 자, 육자를 가리킬 때 바로 이때가 삼십 분인 걸 알려주시고요. 자, 이 짧은 바늘은 칠과 팔 사이에 있음도 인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칠에 있는 게 아니라 팔에 있는 게 아니라 칠과 팔 사이에 있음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삼 단계, 카드 빨리 뒤집어 짝 찾아주기. 일 단계와 이 단계가 끝났다면 우리 이제 굉장히 스피드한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시계 카드를 이제 삼십 분짜리 시계 카드와 그 한 시, 두 시, 세 시의 시각 카드를요, 같이 반반씩 나눠 갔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그림 시계 카드 세 시를 아이에게 주었다면요, 한글 카드 세 시도 아이에게 주셔야 합니다. 자, 그렇게 지금 화면에서처럼 한쪽에 한글 시계 카드를 보이게 펼쳐 놔 주시고요. 그림 시계 카드는요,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
자, 그리고 준비 시작을 외치면요, 그 순간 빠른 속도로 그림 시계 카드를 뒤집습니다. 자, 다 뒤집은 뒤에는 이제 드디어 시각을 찾는 거죠. 자, 먼저 빠른 속도로 찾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요, 아이가 정말 재밌어 합니다. 이 뒤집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신나 하거든요. 자, 카드 수를 늘리셔서 해주셔도 좋고요. 자, 그리고 아이와 이 게임을 함께 할 때는요, 정말 아슬아슬하게 져주시면 아이가 훨씬 더 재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 아이보다 중간에는 조금 더 빨리 찾고요. 어, 그러다가 조금 느리게 찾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져주시면 됩니다. 자, 시계 게임에서 부모님이 신나서 이기시면 아이가 이 시계 게임을 하고 싶지 않아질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정말 아슬아슬아슬하게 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단계, 오 분 단위도 알려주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시침과 분침을 그려놓지 않는 그림시계 카드가 있어요. 자, 거기에 부모님이 아이와 함께 알려주고 싶은 시간을 그리셔서 아이와 함께 게임을 즐기셔도 좋습니다. 여기에는 뭐 오 분 단위든 뭐 칠 분이든 어떤 시계도 그리셔서 해주시면 좋은데요. 자, 그럼 아이에게 먼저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세면서 어, 다섯 칸을 갔을 때 일, 일에 도착하면 다섯 칸이니까 오 분, 이런 것도 알려주시면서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요, 자, 한글 시계 카드가 없죠.
시작.
자, 이 시계 카드 그림 카드를 만드신 뒤에요, 자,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
여덟 시 오 분.
약간 할리갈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뭔가 칠 수 있는 종이 있다면 더 재미있게 게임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다면 뭐 엄마! 이렇게 부르고 나서 이제 카드 뒤집은 순간 엄마! 부르고 여섯 시! 뭐 여섯 시 오 분! 이렇게 해서 먼저 말하는 사람이 이기고 그 카드를 가져갈 수 있게끔 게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활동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 보드게임을 공유 받으시길 바라신다면요, 지금 밑에 주소 나가죠? 제 메일로 자, 메일 보내주시면요, 그 메일로 바로 단멜로 학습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엄마와 아이가 즐거워지는 수학 활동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